외교는요, 정권의 생존이 아니라 국민 생존의 문제다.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트럼프 마감했습니다. 관세 협상 이제 끝났고 어, 더 이상 용쓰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사라졌고요. 남겨진 위기에 대한민국은 눈물이 날 것만 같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보복 관세가 팔월 일일 세계를 향해서 발효됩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대한민국의 외교 수장인 이재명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관세 협상 최종 국면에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모습을 감췄고요. 대신 이재용, 김동관, 정의선까지 어, 재계의 씨이오들이 미 협상장에 총출동했습니다. 마치 사기업 오너가 국가 외교의 대표로 나서는 기이한 풍경이다 라는 거죠. 과연 이재명 정권은요, 이 외교적 파국을 막을 의지가 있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의 대단한 오만과 객기가 충만해서 나라 하나가 골로 갑니다. 대한민국이 팔월 일일 관세 발효로 인해서 받을 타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큰 힘이 되고 있고요. 댓글에 윤 어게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트럼프의 선긋기 이제 심하이 종료 땡 끝났습니다. 이재명의 무대응 그리고 대도 안 한 협상카드 보기도 싫다라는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산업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칠월 삼십일 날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팔월 일일 마감일은 말 그대로 팔월 일일 마감일이다. 강경하게 고수되며 연장되지 않을 것이다. 끝났다 라는 거죠. 단호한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움직였었어야지 왜 이제 와서 난리냐? 왜 이제 와서 바지 끄댕이 잡고 난리냐? 집에 찾아오고 웬 수도권짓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협상 여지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쯤 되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는 일체 움직이지 않고 있고 미국과 고위급 접촉에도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드높으신 어, 이재명을 빨리 뵙고 싶다, 골프 회동을 먼저 제안했다라는 트럼프에게 전화 한 통 못 넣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화가 개뻥이었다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통령 직속 외교 채널도 완벽히 침묵했죠. 그 대신에 삼성 총수가 마치 외교장관처럼 움직이면서 백악관 인근에서 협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분명히 말했죠. 협상종료 땡. 미국의 요구는 분명하다. 뭐 한국의 대미 직접 투자에 대해서 정확히 언급하라. 일본을 넘길 만한 투자를 과감하게 불러라. 그리고 친미 노선에 대해서 복귀하라. 친중 친북 이거 용납하지 못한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 중단하라. 석방하라. 이 카드입니다.
이것부터 카드 들이밀고 그 다음 조정해보자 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카드 자체를 들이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같은 테이블에 앉을 이유가 있을까? 전혀 없다라는 거죠. 이 진정성 있는 답을 내놓지 않고 있는 이재명에게 뭐라 말이 없다라는 겁니다. 말할 필요가 있을까? 이게 단순한 무능을 넘어서요, 외교적 책무의 명백한 포기다. 이로 인해서 직격탄을 맞는 건 대한민국 산업 전반이다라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가 예고한 관세율은요, 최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은요, 미국 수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그중에 중형, 에스유브이, 그리고 전기차 부분은요, 현대차, 기아차의 주력 수출품입니다. 관세가 부과되면요, 미국 내 판매 가격이 일본산 자동차, 멕시코산 자동차 생산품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아지는 겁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내 공장도 가동하고 미국 내 생산은 관세 빵이겠죠. 그리고 일본 자동차 수출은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가격 경쟁력이 높아졌죠. 이 대한민국 현대의 자동차가 깔아놓은 그 시장을 이 일본이 줍줍줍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자, 소비자는요, 일본차 고르겠죠. 미국 유통망은 한국차 재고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차의 점유율은 하락을 피할 수 없는 수준이 된다라는 거죠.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모리 수요가 집중된 서버, 에이아이, 모바일 공급망에서 한국산 반도체가 관세 리스크에 노출이 되면요, 미국은 대만이나 미국 내 생산량을 확대하려는 쪽으로 우선순위를 조정할 것이다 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텍사스 공장을 급히 확장하고는 있지만 이는 트럼프 대미 투자 요구를 뒤늦게 따라잡으려는 사후 대응일 뿐입니다. 텍사스 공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일론 머스크의 투자로 인해서 도는 거죠. 가동이 됐고 지금까지 중간에 뭐 멈췄던 공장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갑자기 확장하겠다, 돌리겠다라고 하면 시간상 맞지 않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철강, 석유화학, 이차전지, 미국의 의존도가 높은 수출 품목들이 줄줄이 타격을 받는다라는 거죠. 미국의 공급망 재편은 단순히 관세 부과를 넘어서 탈한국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번 떠난 연인은 잡기 힘들듯이 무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거래가 됐던 우리의 시장을 놓친다라고 하면 그것을 다시 뺏어올 수 없다라는 거죠. 문재인 정부 때요, 우리 한국이 완전 일 등으로 잡아놨던 원전 수출 시장을 어떻게 내부에서 박살을 내고 중국에게 다 뺏겼습니다. 다시 끌어오는 건 굉장히 어렵죠. 그거와 똑같은 겁니다. 이로 인해서 한국 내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겠죠. 왜? 수출이 안 되니까. 그러면 수출 부진은 뭘로? 고용 쇼크로 직결됩니다. 이렇게 줄줄이 직장 잃습니다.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 경제 특성상 대미 무역 감소는 곧바로 성장률 둔화다. 그리고 외환시장은 불안으로 연결될 수 있죠. 이재명 정권은요, 이러한 산업 구조를 외면했습니다. 노란 봉투법 어, 통과시키고 관세까지 때려 맞는다라는 거면 뭐 내수 시장을 키우자라고 하지만 어느 놈이 대한민국에서 이 공장을 가동시키겠습니까? 이 노란 봉투법 하나만으로도 있던 기업도 도망갈 판이죠. 그런데 거기에 관세가 부과된다. 그런데 이재명은 내수를 키운다. 말이 안 맞는 겁니다. 이건 뭐 대한민국을 기축통화라고 얘기하고 호텔 경제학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아, 내수를 키우고 무역 다변화로 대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중국 풀 뜯어먹고 러시아 풀 뜯어먹고 북한의 강냉이 처먹고 그런 말만 반복하고 있죠. 문제는요, 이 전략의 현실성과 시급성 모두 결여됐다라는 거죠. 이미 미국과의 협상은 종료 끝! 새로운 수출국을 찾기에는 글로벌 시장 재편이 너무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손절친 나라를 어느 누구도 함께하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포인트겠죠. 대한민국도 제이의 베네수엘라가 될 겁니다. 자, 이재명 정권의 무대응 전략은요, 단순한 외교 실패를 넘어서 국가 경제의 자해 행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마치 의도적으로 미국과의 마찰을 유도하고 그 결과 외세 압박으로 포장해서 내부 결속을 꾀하려는 듯한 구도. 그러니까 반미 이제 주구장창 외칠 겁니다. 우리 경제가 이렇게 어려워진 거는 미국이 우리를 속국처럼 다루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자체 발광해서 자국력을 키워가기 위해서는 지금 괴로운 시간을 우리가 견뎌내야 돼. 고난을 극복합니까? 어, 지금 그것을 유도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자, 이, 이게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정권이 써먹었던 방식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다라는 겁니다. 이 좌파리들은요, 그냥 기본적인 상식에서 해석이 가능한 그런 답을 내놓진 않고 그냥 어떻게든 어, 그들 세상 안에서 못된 대가리만 굴러간다라는 거죠. 자, 미국은요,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부정선거, 인권유린 등을 이유로 금융, 에너지, 산업 전방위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베네수엘라는 국제 교역망에서 고립됐죠. 원유라는 최고의 자산을 갖고 있음에도 최고 산유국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가 하이퍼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물가가 상승했다라는 거죠. 통상 원가, 물가 상승률이 오십 퍼센트, 우와, 극단적인 인플레이션 상태를 말하는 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빠르게 하락하겠죠. 생필품 가격이 폭등하고요. 경제 기능은 마비됩니다. 칫솔 하나 막 일억, 막 감자 한 봉다리에 막 십억, 막 이런 상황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는 뭐냐? 물가가 부족해진다라는 거죠. 의료 붕괴까지 이어져서 국가 기능이 마비됐습니다. 한국은 아직 그 지경까지는 아닌데 말이죠. 만약에 미국이 한국을 반중 친미 블록으로 이탈하려는 위험 국가로 인식할 경우, 그러니까 회색 지역으로 한국을 넣었는데 이걸 빨갱이 지역으로 넣어버렸다라고 하면 베네수엘라 모델이 현실화되지 않으리라 보장은 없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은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무역국입니다. 대한민국 자체 생산 안 되죠. 이 무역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넘쳐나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인적 자원 하나로, 기술력 하나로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체 수출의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미국입니다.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대한민국은 상당한 흑자를 내고 있죠. 금융시장도 미국 자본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미 관계가 단절된다. 외환 위기 이상의 충격이 발생할 수 있죠. 여러분들 아이엠에프 겪어봤습니까? 금모으기 운동 겪어봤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금모으기도 잘 안 될 겁니다. 금 모아봤자 저 이재명이 저수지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누가 금을 내겠습니까? 그때는 처음이었고요. 이거 제대로 못 살리면 나라 없어지겠구나라고 해서 좌우가 없었습니다. 그냥 똘똘 뭉쳐서 집에 있는 금 가지고 나와가지고 아이엠에프를 극복했죠. 역사상 대한민국이 가장 빠른 시간에 이 아이엠에프를 극복한 나라입니다. 더욱이 미국은요, 과거 마두로 정권의 여론 조작과 선거 공작을 기밀 문서로 기록한 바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해제됐죠. 이재명 정권의 행보 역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 미국 내 여론을 자극하는 관세 무대응, 그리고 주한미군 얼마 전에 도발성 조치했죠. 뭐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래서 이 급 기밀 문서 뽑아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이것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상황은요, 단순한 관세 갈등을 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외교적 고립의 신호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다라는 거죠. 외교의 실패가 국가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죠. 지금까지 역사가 그려왔습니다. 미국과 손잡은 나라들은 다 부자 나라가 되죠. 근데 미국과 손절하고 등 돌린 나라, 그러니까 러시아 풀 뜯어먹고 중국 풀 뜯어먹고 북한의 깡냉이 처먹는 나라들 보십시오. 한없이 불쌍하죠. 고립되고 빈곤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왜 그것을 선택하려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팔월 일일 미국의 관세가 현실화된다라고 하면 대한민국 문제 생깁니다. 이재명 이 중차대한 외교전의 최전선에서 모습을 감췄죠. 조은석 특검 압수수색하면서 한미동맹 신뢰를 흔들었습니다. 대통령의 침묵은 그 배후로 지목받기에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미국과의 관계를 깨트리려 하는 게 이재명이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죠. 국가는 대통령의 존재 이유입니다. 대통령이 빠진 관세 협상, 특검이 나서서 군사기지를 압수하고 기업인이 파견되는 외교 무대, 이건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다라는 거죠. 미국은 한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두로를 기록했듯 이재명도 기록되고 있죠. 외교는요, 정권의 생존이 아니라 국민 생존의 문제다라는 거죠. 대통령의 부재는 국가의 추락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대통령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할까요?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이재명 정권의 손아귀에서 놀아나며 대한민국 자체를 바칠 수 없습니다. 하야하라 외쳐야 되고요. 탄핵하라 외쳐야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석방하라 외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대단한 각오로 외쳐야 되고 하나로 뭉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